아, 행복아님, 탄피 바지가 또 다 찢었습니다. 아, 탄피 바지 좀 교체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아, 그리고 탄피 바지 이거 기능 고장 나면 조치도 안 되는데 아, 좀 괜찮은 탄피 바지 없습니까? 그래서 나왔습니다. 팔월 삼일 급속 조치 가능 탄피 바지. 사격 중 기능 고장 시에도 즉각 개봉하여 조치 가능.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한 강력한 내구성. 혹시나 부셔지거나 분실하셨다고요? 파츠별 개별 구매 가능. 케이티씨 훈련 시 대용량 탄피도, 사격 중 탄알집 교환이 가능한 탄피바지도, 격발수를 확인할 수 있는 클리어한 탄피바지도 이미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습니다. 제품에 하자가 있다면 백 퍼센트 환불, 교환 처리해드리겠습니다. 군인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만든 팔월 삼일 탄피바지 꼭 한번 사용해 주십시오. 자매품 수동형 사탄기도 이용해보세요. 군대에서 조심해야 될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만 좀 말씀을 해드리면은, 아, 내가 모신 지휘관 한 분이 참 족같은 새끼가 하나 있었어요. 정말, 정말 나쁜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나는 그때 다 받아들였어. 김상호는 또 성격이 좋잖아. 그땐 다 받아들였어. 근데 결국에는 배신을 하더라. 참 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. 일단 지휘관들 중에 제일 나쁜 사람, 조심해야 되는 사람. 오케이, 뭐 술 좋아하는 사람 좋아. 술 좋아할 수 있어. 근데 이 술자리의 이야기를 업무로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. 옛날에 내가 모셨던 지휘관 중에 한 분이 이 술자리에 참석하지 않은 사람들 다음날 업무에 깨 좀 이상한 사람이었어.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일은 술자리에서 끝내야 되는 거잖아. 이걸 업무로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거든. 뭐 술자리에 자기 말을 안 들었니, 불렀는데 안 나왔니 그러면은 다음날 임무 수행 때 존나 깨는 거지. 아무튼 이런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짜증나. 나는 솔직히 전 술을 잘 먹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잘 받아줬죠. 근데 나 말고 이분이 어떤 분이었냐면 술 먹으면은 꼭 전화를 해. 어, 야, 김상호 너 어디야? 아, 예, 지금 저 운동 중입니다. 아, 그래? 운동 중이 그래 운동하고 있냐? 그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운동 중이냐 그러면은 어, 운동 얼마나 했어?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냥 예, 운동 중입니다. 어, 그래? 어, 내 방에 소주 한 병, 맥주 한 병 사들고 와. 술심부름, 술, 술심부름. 이거를 내가 일주일에 두 번 했어, 두 번. 아, 존나 열받지. 일주일에 두 번씩 했어. 술값 줘, 안 줘? 안 줘. 개새끼 이거 진짜. 술값은 안 줘. 맨날 내가 술 좋아하냐? 나 술 안 좋아해. 그럼 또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딱 앉잖아. 어, 일로 와. 술 사왔잖아. 예, 술 사왔습니다. 앉아. 딱 시계를 봐. 어, 한 시 반에 보내줄게. 타임 어택을 걸어. 나는 한 시간 그 시간 동안 그분 앞에서 앉아 있어야 돼. 그리고 그분이 얘기하는 거 들어줘야 돼. 그리고 안주가 있어 없어? 안주 시켜줄 것 같아? 안주 없어. 맨날 뭐 먹는 줄 알아? 라면. 라면 부순 거 있지. 끓이지도 않아. 라면 부신 거. 새우깡, 김. <laughs> 이거 먹으면서 나를 한 두세 시간 잡아놔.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일주일에 두 번이잖아. 중간에 사이사이에는 다른 사람이 말고 다른 사람이가. 이거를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해. 존나 열받지. 근데 난 다 받아줬어. 그래도 나는 받아줬어. 그래도 예예 했어. 왜? 이거 안 하잖아. 다음날 회의 때 깨. 우리 팀을 깨. 내가 막 안, 안 간다 그러잖아. 괜히 시비 걸어.
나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팀원들한테 시비를 걸어. 그래서 내가 매번, 나 팀장이었거든. 근데 팀장 매번 참아. 내 팀원들을 위해서, 우리 부사관들과 군무원들을 위해서 내가 나가겠다. 그래서 우리 주무관님이 날 참 좋아했어. 아이고 우리 김대위, 응? 우리 아, 김중이 그때 중이었구나. 아이고 김중이, 김중이 참 고생 많아요. 맨날 맨날 아 다녀오겠습니다 주무관님 그러면 아 김중이 참 고생 많아요 하면서 맨날 그랬어. 또 이분이 참 족같은 새끼였던 게 진짜 나쁜 사람이었어. 두 번째, 도박을 좋아해. 난 여기 안 갔어. 이때는 도박 레벨은 대위, 대위 이상, 그리고 군무원은 육 급 이상. 나이가 삼십 대 이상만 갔어. 나 이때 이십 대여가지고 가면은 나 이제 지휘관이 딱 야 섰다 한번 치자. 섰다 쳐. 자기가 딸 때까지 집에 안 보내줘. 자기가 한 오만 원 딸 때까지 집에 안 보내줘. 그러니까 여기 온 사람들은 잃어주러 가는 거야. 그냥 만 원 잃어주러 가는 거야. 존나 짜증나겠지. 진짜 이거, 이거 환장해. 내 친한 선배인데, 나 엄청 친한 선배인데 이 선배가 나한테 어느 날은 상호야 하면서 갑자기 집에 왔어. 나랑 같이 살았거든. 상호야 하면서 어 선배님 무슨 일이십니까? 야 상호야 나 오만 원 땄다 오만 원. 그래서 선배님이 오만 원 땄대. 살짝 취해가지고 어, 선배님 오만 원 땄습니까? 야 내가 드디어 오만 원을 땄다 상호야. 오늘 치킨. 그랬지. 선배님 지금까지 잃은 게 얼마죠? 어? 잃은 게 얼마냐고? 선배님 지금까지 잃은 게 한 십만 원 되지 않으십니까? 이것은 바로 제로섬입니다 선배님. 번 게 아닙니다. 잃은 겁니다. 그러네. <laughs> 어 그러네. 선배님 치킨 안 먹어도 돼요. 가지고 계세요. 다음에 또 잃을 수 있잖아요. 아 그러네 씨발 하면서 도박하는 대대장이, 아, 대대장이 아니, 지휘관이었다. 아, 이때 대, 대대장이 아니었습니다. 아무튼 이것도 하고, 세 번째 당연히 또 이것도 당연히 물러설 수 없지. 대리운전. 아 저번에 꼭 꼭 대위들, 꼭 이 중위급들 동료들끼리 다 같이 중위들 뭐 중사 다 같이 술 먹을 때가 있어요. 총각 대리니까 다 같이 방에 모여가지고 다 치킨에 맥주 한잔 하면서 떠들고 있단 말이야. 근데 마침 내가 그때 술을 안 먹었어. 다 먹고 있는데 전화가 와. 띠링 옆에 전화가 와. 내 동, 내 후배가 받았어. 어 예. 아 예. 과장님, 뭐 중령님. 아 저, 저 술을 먹어가지고 운전이 안 됩니다. 전화 끊었어. 띠리링 바로 옆, 옆에 앉아있는데 또 전화가 와. 저 지금 술 먹어서 지금 운전이 안 됩니다. 아 그래? 근데 마침 띠리링 난 전화가 왔어. 나 술 안 먹었거든. 야 김상호 너 술 먹었어? 아, 전 아직 안 먹었습니다. 야 그럼 일로 와. 대리운전. 야 일로 와. 그럼 또 이제 모시러 가야죠. 난 또 했어. 나는 또 했어. 왜? 누군가는 해야 되거든. 여기 모여있는 사람 중에 누군가는 해야 돼. 그럼 누가 해? 위험하니 내가 간다. 그러니까 나랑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은 알 거야. 내 욕이 왜 안 나오냐면 저번에 누가 댓글에도 김상호랑 같이 근무했던 우리 정중사가 댓글 달아줬더라고. 김상호가 임무수행 못했다고요? 뭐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. 내 같은 팀원들이 댓글 달아줬는데 내가 평소에 이렇게 위험하니 내가 간다 하니까 걔네들 날 지켜주는 거야. 우리 안중사, 정중사, 이중사, 미스테리, 우리 제이제이윤, 우리 안중사, 얘네들이 나를 왜 좋아하느냐. 위험하니 내가 간다. 팀장이 가겠다. 아 김중희님 가지 마십시오. 제가 가겠습니다. 위험하니 내가 간다. 내가 대리운전하러 가겠다. 누군가는 가야 된다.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모시러 가지. 내가 제일 치욕적이었던 거. 아씨 존나 열받는 게 데리러 갔는데 하, 성인 나이트를 가자는 거야. 강릉에. 아, 성인 나이트 가는데 기름값은 주냐? 가는 데만 편도로 기름값만 씨발 이만 오천 원이야. 짜증나잖아. 아씨, 그래서 또 모시고 갔어. 왕복 기름값만 거의 오만 원 돈이야. 갔어. 성인 나이트 갔어. 야, 김상호 너도 갈래? 아, 전 안 들어가겠습니다. 야, 기다리고 있어. 차에서 두 시간 여러분 가만히 기다려봐. 내가 씨 뭐야 도대체 개인 뭐 운전, 내 운전기사야 뭐 비서야 뭐야. 아니, 어이없게 전화해서 불렀어. 갔더니만 성인 나이트를 가재. 내가 그 그 갈 나이가 아니 젊었으니까 이십 대였으니까 그 차에서 기다리는데 존나 열받더라고. 아씨, 내가 이거 도대체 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지? 결국 뭐 아가씨 안 데리고 데리고 나오면 또 아 또 어디로 모셔드립니까? 또 성격이 또 그래. 또 열심히 하지. 근데 열받지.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제일 열받았던 거, 밥 먹을 주말 금요일에, 우리 금요일에는 빨리 끝나고 집에 가는 게 원래 군대도 금요일에는 야근 안 한단 말이에요. 금요일에 이제 집에 가려고 딱 하는데, 야 김상호 밥 먹었어? 예? 야 저녁, 아 저녁 어디서 말씀이십니까? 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난 A에 살아. 과장님은 집이 B야. 이 중령은 집이 B거든. 중령은 집이 B야. 여기로 가는 데만 편도로 기름값만 삼만 원이야. 톨비 제외하고 편도로 삼만 원이라고. 가는 데만 금요일 밤에. 야 김상호 밥 먹자. 식사 퇴근하려고 했는데 김상호 밥 먹자. 뭐 어디로 가십니까? 야 내가 B에 맛있는 데를 알거든. 여기 가서 밥 먹자. 무슨 말이야? 자기 집에 태워달라는 거야. 자기 차 끌고 가기 싫으니까. 왜? 기름값 들잖아. 그러니까 태워달라는 거야. 그럼 또 어떻게? 아 예 알겠습니다. 과장님 뭐, 뭐 맛있는 거 사주십니까? 알겠습니다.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. 예? 뭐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? 어 B로 가자. 지역명 말해줘. 양양이었고 강릉이었어. 근데 강릉 또 들어가는 거라 여기 좀 멀었어. 가는 데만 기름값이 삼만 원 정도 나왔어. 가는 데만. 아니구나. 가는 데만 이만 원? 그래 이만 원 정도 나오는 기름값이 그때 비쌌어. 한 천육백 원 정도 했어 그때 기름값이. 톨비, 톨비도 안 주고 씨발. 그때 전기차도 아니었단 말이야. 여기까지 내가 씨발 강릉까지 가서 가, 밥을 먹어야겠니? 강릉까지 양양에서 어? 갔어. 근데 씨발 갔는데 나는 그래 이왕 모시고 가는 거 좀 시원하게 또 재밌게, 아 과장님 좋습니다. 또 시원시원하게 또 운전하고 가지. 갔는데 뭐 먹었는 줄 알아? 야 여기 맛있는 집이야, 맛집이야. 당시 아직도 기억나. 오천오백 원짜리 부대찌개를 먹었어. 진짜 이 오천오백 원짜리 오천오백 원짜리 부대찌개를 먹는데 내가 아직도 그 잊혀지지가 않아. 그 부대찌개의 그 가격이 잊혀지지가 않아. 야, 세 명이서 같이 먹었거든. 세 명이서 한 명 더 갔어 그때. 한 명 더 갔어. 야, 너, 너도 밥, 너도 밥 먹을래? 하고 한 명 더 갔단 말이야. 셋이 먹었는데 이만 원이 안 넘었어. 와, 나 음료수 하나 더 먹고 싶었거든. 음료수 안 시켜주더라. 나 솔직히 말해서 라면 사리 하나 시키고 싶었거든. 라면 사리 하나 안 시켜주더라. 셋이 먹었는데 이만 원이 안 넘었어. 아, 더 먹고 싶었지. 야, 괜찮지? 아, 예, 맛있습니다. 하면서 또 조용히 먹었지. 근데 또 아까 뭐야? 도박에서 딴 돈으로 이렇게 쓰는 거야. 이건 누가 사준 거야? 이것도 누가 사준 거야? 심지어 우리 선배가 사준 거야. 왜? 도박에서 돈을 벌어서 이 돈으로 사준 거야. 결국 이 밥은 누가 사준 거야? 우리 선배가 사준 거다. 룸메이트 선배가 이 한 달이 걸쳐서 날 사준 거지. 자, 이런 분이 있었어. 이런 분이. 이런 분이 있었어. 이런 분이 있었다. 근데 정말 좀 그랬어. 좀 참 이 돈에 대해서 이렇게 짜치는 사람들 정말 짜증나거든.
근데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뭔 줄 알아? 이런 사람들 특징이 돈에 짜치는 새끼들 있지. 막 이런 별거 아닌 돈으로 짜치는 새끼들 있잖아. 이런 새끼들 특징이 나중에 문제 생기면 절대 책임 안 져줘. 이런 새끼들 진짜 근성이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라 여러분들 인생 살면서 이렇게 짜치는 새끼들 있지. 그러니까 진짜 돈이 없어서 미안해서, 만약 예를 들어서 진짜 돈이 없어서 미안한 사람들은 야 형이 많이 사주고 싶은데 진짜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내가 살 테니까 좀 싼 거 먹자, 이런 사람도 있고 후배들한테 얻어먹는 거 미안한 사람도 있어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착한 사람들인데 돈이 없는 거야. 돈이 없, 정말 내가 사주고 싶은데 돈이 없다. 그러면 작은 거 사주면서 남한테 안 얻어먹어. 얻어먹을 생각도 안 해. 하지만 내가 조그만 걸 사려고 해. 이런 사람 나쁜 사람 아니야. 근데 이런 짜치는 돈에 이 정말 이 남한테 뺏어 먹으려고 막 떼어 먹으려고 하는 새끼들 있지. 이런 새끼들은 상종을 하면 안 돼. 이런 새끼 진짜 인간 개 말종이거든. 내 주변에 꽤 있어. 몇 명 있어. 내가 그래서 인연을 끊은 새끼들 꽤 있는데 이런 짜치는 돈에 막 그렇게 하는 새끼들이랑 진짜 인연을 끊어. 이런 새끼들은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새끼들이야. 야비한 새끼들. 이런 새끼들 특징이 뭐야? 이런 새끼들은 강약 약강이야. 돈 많고 자기한테 잘 사준 새끼들한테는 존나 아부하고 뜯어먹을 새끼들은 존나게 뜯어먹고 생 양아치야. 이런 새끼들 생 양아치. 이런 새끼들 되게 많아. 내 주변에도 꽤 많아. 내가 이것 때문에 손절하는 애도 꽤 몇 명 있거든. 이런 거 보이는 애들 존나 싫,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. 이런 애들 진짜 이런 거 짜치는 거 짜치는 거. 누가 봐도 짜치는 거 있잖아. 인생을 왜 저렇게 살지? 왜 저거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왜 인생을 짜치게 살지? 이런 사람들 멀리 하세요. 멀리. 이런 애들은 나중에 여러분들 위기가 생겼거나 여러분들 어려운 일 생기잖아. 도와주지도 않아. 이런 새끼들은 배신할 새끼들이야. 이런 애들 사람들은 멀리 하는 것이 맞다. 근데 참 재밌는 게 나는 이렇게 당했단 말이야. 나뿐만이 아니라 나랑 나 나랑 이제 일 년 선배 어, 김 김땡땡 선배거든. 이 선배 나랑 친해. 엄청 친해. 맨날 만나면 둘이 이 사람 욕해. 아 그때 그 개새끼 참 너무 개새끼였지 막 욕한단 말이야. 김땡땡 선배도 사람 참 좋아요. 사람 참 좋은 사람이고 막 짜치는 사람 아니야. 정말 괜찮은 선배야. 후배들 잘 챙겨주고 본인이 없을지언정 내가 분에 넘치는 건 못 해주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를 챙겨줄 수 있는 사람 말이야. 나랑 이 선배는 당했어. 이 새끼한테. 이 짜치는 새끼한테 당했단 말이야. 대박이었던 게 뭔 줄 알아? 우리 둘만 당했거든. 둘이 둘이 우리 둘이가 집중적으로 당했어. 근데 현역으로 있는 김 땡땡 있어. 김소령. 나랑 친한 김소령 있거든. 같이 근무했거든. 우리 셋이. 어? 셋이 같이 근무했어. 근데 얘는 별로 안 당했어. 얘는 별로 안 당했어. 왠 줄 알아? 얘는 선을 확실히 그었거든. 얘는 성격, 얘도 성격 좋거든요. 근데 얘는 과장님 이런 거 시키면은 뭐 죽는 소리 했어. 죽는 소리. 아 과장님 막. 그래서 얘한테는 일을 잘 안 시켰어. 근데 맨날 우리 성격 좋으니까 성격 좋은 둘한테만 존나게 시킨 거지. 대박이었던 거는 이때는 국방부 조직이어서 해군도 있고 공군도 있단 말이야. 지금 다 연락해요. 이 친구들이랑 동기들이 있는데 해군 팀장도 있고 공군 팀장도 있단 말이야. 야 얘네들은 나 몰랐거든. 야 얘네들은 다 녹취를 한 거야 이 새끼들이. 난 몰랐어. 나는 이때 당시에 몇 년도야? 십사 년도야. 십사 년도에 상급자랑 통화하는 걸 다 녹취했던 거야 이 새끼들이. 죽여버린다고 이 새끼. <laughs> 어, 죽여버린다고 다, 녹, 다 녹취를 해놨더라고. 나한테 상호야 너 녹음 안 해놨어? 나 아이폰인데 너네 녹취했어? 야 바보야 다 녹취해놔야지. 그걸 왜 다 들어주고 있어 바보 멍충아. 아 그렇구나. 야 어떻게 상급자랑 통화하는데 녹취를 해. 에휴 바보. <laughs> 나한테 김상호 바보 순진한 놈 새끼.
야, 그걸 왜 녹취 안 하고 있냐? 공군하고 해군 다 녹취해놨더라고. 동기들인데. 야, 똑똑한 놈들. 똑똑한 놈들. 어? 지금 한 놈은 공기업 다니고 있고, 이 동기도 공기업 다니다가 어, 공기업인가? 이 지금 동기도 공기업이다. 여기는 이제 어, 공무원이고, 여기는 현역 소령이고, 또 한 친구 또 있어. 홍 홍땡땡. 얘는 경찰. 어, 이 우리가 다 같은 크루였지. 맨날 모이면 욕합니다. 아, 그 개새끼 맨날 욕합니다. 나만 바보였다. 나만 바보같이 목숨을 바쳤지. 그래도 우리 아버지처럼, 야, 내가 고생하면 우리 팀원들이 편하니까. 왜냐면은 얘네들 특히 이 새끼 팀원, 얘 김소령이 얘가 존나 안 들어줬어요. 그러니까 얘네 팀원들이 존나 까였단 말이야. 얘네 팀원들이 존나 까였어. 그 우리 팀원들 별로 안 까였단 말이야. 우리 팀원들은 내가 다 지켜줬지. 내가 고생하면 된다. 내가 대리운전하고 내가 술 사면은 우리한테 안 괴롭히니까. 나는 이제 우리 팀원들을 살리고자 농계처럼 뛰어들었지. 아무튼 이런 사람도 있다. 아무튼 조심해야 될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. 진짜 진짜 여러분들 또, 또 하나 썰 하나 풀어줘. 진짜 만나야 되지 말아야 될 지휘관들의 특징이 또 하나가 뭐냐면, 아 잠깐만, 일반화의 오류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일반화의 오류 같은 소리 하지 말고, 자 진짜 족같은 지휘관들 특징은 그 짜치는 새끼들, 진짜 지 개새끼들 돈이지 돈. 돈 가지고 장난치는 새끼들 중에서 질 좋은 새끼가 아무도 없어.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그 사소한 돈, 사소한 돈, 그 사소한 만 원, 이만 원 그 돈으로 짜치는 새끼들이 있거든. 그런 새끼들 중에서 제대로 된 새끼들이 없어. 그 새끼는 지휘관이 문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제대로 된 새끼들이 없어. 남한테 만 원, 이만 원 그거를 되게 가볍게 생각하는 그지 같은 새끼들이 있어요. 어? 야, 근데 우리 직원이 얼마 전에 다이소 가서 뭐 천 원짜리 하나 사와도 무조건 천 원 줘야 돼. 그걸 줘야 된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거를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거든. 만 원, 이만 원짜리에 대한 거를 정말 아이 뭐 걔가 살 수도 있지 뭐 할 수도 있지 이렇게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지가 돈 내는 거는 되게 막 생색내고 남이 돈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막 어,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짜치는 새끼들 있어. 짜치는 새끼들. 그런 새끼들은 인간성으로나 멀리 봤을 때도 좋은 새끼들 중에 아무도 없다. 정말 조심해야 될 인간상 중에 하나야. 근데 또 얘기해줄 대대장이 사례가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. 내 동기가, 이 친구는 지금 저랑 친한 동기인데 결혼식도 갔다 왔고 제 결혼식도 오고 저랑 친한 동기, 요즘 연락 안 한 지 꽤 됐네. 연락해라 동기야. 방송 보고 있다면. 저랑 친한데. 아, 추억에서 아까 했잖아. 내 동기 대대장 썰을 풀어드리겠어. 이 새끼도 똑같은 새끼야. 짜치는 새끼들이 아무튼 다 비슷해. 이 씨발 하는 짓거리가.